저는 너무 신기한 게요. 광복절 축사가 맞아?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어떤 비유도 하지 마세요.
네.
왜냐하면 비유 대상이 뭐 동물이든 물건이든 다 기분이 나빠.
다 기분 나빠. 어.
그러니까 그냥 그 자체를 비판해버려야 돼. 비유도 못 써 이제. 다 기분 나빠가지고.
아니, 아니 근데 광복절 적어도 축사면 일본이 그동안에 했었던 일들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필요하고 독립운동에 대한 의미, 광복절의 의미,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 이런 얘기가 보통 실리는데 아니 북한 얘기 나오고 뭐 좋습니다.
그렇지.
북한 얘기까지. 근데 일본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었고요. 나중에는 국민들과 싸우자는 얘기 하지 않았었겠습니까? 뭐 사이비 지식인 뭐 이러면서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광, 광복절에는 어떻게 제가 모범 답안을 얘기해 볼게요. 과거 우리 일제 치하, 일본의 전쟁 범죄에 대한 사과 촉구 그걸 하고, 그다음에 독립운동가들의 그 후손들까지도 지금 다 고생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분들에 대한 예우 문제 이런 것들 얘기해야 되고, 결국에는 그 광복의 의미가 우리가 주권을 회복하고 결국엔 나라를 되찾은 일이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이 동북아시아에서 어떤 선도적인 국가 역할을 할 것이냐, 이런 미래 비전, 뭐 외교 안보 여기까지 나가주면은 아주 그냥 모범적인 광복절 기념사가 되는 건데, 윤석열 대통령 철학이 없고 아는 게 없다 보니까 또다시 이 광복절 이 귀한 기념사에 일본 얘기를 하나도 안 쓰고요.
네. 네.
그러면서 오로지 얘기한 거는 가짜뉴스, 그죠?
네.
사이비 지식인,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 확성기 더 틀겠다라는 취지의 북한을 인위적으로 변화시키겠다.
그렇죠.
그리고 국제 공조라는 것은 또 한미일 그동안에 했던 것을 이제 동맹까지 확대시키겠다는 의미로 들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이거는 광복절 기념사에는 전혀 들어맞지 않는 빵점짜리 연설을 삼 년 내내 하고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삼 년
근데 제가,
맞습니다.
내내.
제가 볼 때는 대통령의 큰 뜻을 모르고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요?
어, 큰 뜻이 있어요?
대통령의 큰 뜻은 일제가 우리를 식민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근대화됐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잖아요.
예.
근데
아,
음.
왜 사과를 합니까?
식민지 근대화론. 아.
음.
그, 왜냐하면 이게 지금 오, 이번에만 안 나왔지만요.
김영석 스타일이네요.
네.
네.
작년도 경축사, 광복 경축사에서요. 독립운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기 위한 건국운동이었다. 이거 뉴라이트가 한 얘기와 똑같아요.
아.
그 다음에 이승만 기념관 건립에 오백만 원을 기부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전 대통령의 독립운동은 건국운동이었다. 그 다음에 올 칠월 달 자유총연맹 칠십 주년 참석 꼭 가더라고요. 여기 자유총연맹은 매년 가더라고요.
자주 가요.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어, 이 땅에 자유의 가치를 심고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셨습니다. 그냥 딱 이게 뉴라이트들이 하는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뉴라이트들의 본거지인 어떤 학문적인 근거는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이에요. 근데 왜 일본한테 사과를 합니까?
아.
식민지를 만들어서 감사하게도 근대화를 시켜준 나라에 대해서.
그럼 그런 대통령은 바로 탄핵해서 끌어내려버려야 되는데.
일본으로 보내야죠.
그런 대통령.
사도광산에 일하러 보내야 됩니다.
아니, 저기 기시다가 이제 퇴임한대요. 그러면 이제 윤시다로 이름을
어.
연이 많아져.
바꿔가지고 윤시다로 해서 일본에 수출하는 걸로.
예.
아니,
어, 뭐 좋은 생각인데요.
윤시다.
아니 근데 이게 이제 저도 청와대 있을 때 보면 각자 이제 국가 행사들이 쭉 있잖아요.
윤시다.
네.
예를 들면 팔일오 같은 게 있고 삼일절 있고 뭐 육이오도 있고 현충일도 있고 다 각자마다 갖고 있는 의미가 있고 그거를 대통령이 메시지를 내보내는 거예요.
또 현충일도 있고.
각자에 맞게 내보내는 거예요. 근데 참 윤석열 정권의 이 대통령실의 연설비서관실은 매우 한가할 것 같아요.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매번 무슨 그냥 그대로 갖고 오면 돼. 작년 거 이대로 갖고 오고 삼일절 달로 갖고 오고 육이오 때도 갖고 오고 다 똑같아.
그리고 솔직히 솔직히 챗지피티 보고 시켜도 이거보다 잘 써요.
왜냐면 내용이 다 들어가 있거든. 그렇죠.
요즘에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챗지피티 시켜도 이거보다는 잘 씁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더 나아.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요.
근데 윤석열이 관심이 없으니까 뭐 저기 뭐 야 이거 끝나고 뭐 오늘 뭐 광복절 특집으로 특식 먹으러 가자 뭐 이런 생각하는 사람인데 내용이 뭐 중요하겠어요.
팔일오 무슨 주 뭐 이런 거 술 이런 거 드시러 가시나?
아, 광복주라고 있을 겁니다.
아, 광복주.
네, 광복주.
예, 예. 어제 거나하게 드셨나 모르겠네요. 아, 참. 아니 근데 진짜로 우리가 꼭 보수나 진보나 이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 이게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팔일오에는 이 독립운동에 대한 의미, 역사적인 의미 이런 게 반드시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윤석열 정권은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제 내년이면 팔십 주년 아닙니까? 그 똑같아요, 똑같아. 그러니까 과연 이게 그러니까 뭐 알, 알지만 뉴라이트, 뉴라이트 계속 얘기하지만 전 뉴라이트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애초에.
그 대통령의 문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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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통령이 진보 보수고 뭐 간에 체계적인 사회인식이나 역사인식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적어주면 읽고 읽고 나서 그다음에 행사 끝났으니까 한 잔 먹으러 가고 이 정도 외에는 뭐 관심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사실 우리가 군사 독재 정권, 우리 국민들을 학살한 정권조차도 일본 문제만큼은 굉장히 강경했어요.
그렇죠.
지금 독립기념관 세운 사람이 전두환이에요.
맞아요.
전두환이고 박정희조차도 친일적 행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는 일본과 적대적인 관계들을 굉장히 정치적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잘 싸워요. 근데 유일하게 이 사람은 아무런 생각이 없어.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월드라이트들이 과거에 보면 친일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걸 덮으려고 반공주의자가 된 거예요.
그렇죠.
음. 반공을 세게 얘기를 해서 내가 여기 살아야 될 이유는 여기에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친일을 숨기고 살았는데 뉴라이트는 이제 싹 쑥 드러내고 살고 있는 건데 이 판을 갖다 대통령이 만들어준 거잖아요. 예를 들면 이 친, 이 식민지 근대론자의 핵심적인 이데올로그가 안병직, 그 다음에 이영훈이라는 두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은 이영훈과 같이 음. 책을 공저를 한 사람. 그 다음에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김낙년 원장 같은 경우는 낙성대 연구소, 소위 안병직과 이영훈이 만든 낙성대 연구소 지금 이사장하고 있는 사람이 여기로 가 있고, 그 다음에 국사편, 국사편찬위원장 같은 경우는 국정교과서, 그러니까 국정화를 시키려고 하는 건데 이게 대부분 그냥 뉴라이트 역사관으로 바꾸려고 하는 건데 이거 누구 따라하는 거냐?
맞아요.
일본의 일본회의라는 게 있어요.
맞아요.
천구백, 천구백구십 한 삼, 사 년 전에 만들어진 건데 이게 일본의 극우 정치인과 극우 종, 저, 종교 집단하고 그다음에 역사 교과서를 바꾸려고 하는 세 조직이 만들어서 전체적인 거대한 극우 조직을 만들어냈고 이게 지금 죽은 아베 체제의 핵심적인 라인이었어요. 이 라인이 하는 짓을 지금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전초기지에 가라고 누가 인사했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인사를 한 거예요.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